세상의 이슈를 한 스푼 본다, 이슈 한 스푼입니다. 지금 중동의 심장은 다시 뛰고 있습니다. 총성이 멎은 줄 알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오늘 새벽 이스라엘이 가자지구를 다시 폭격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모든 인도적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한 문장이 중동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원조는 없다. 휴전은 끝났다. 이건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닙니다. 휴전 이후 처음으로 이스라엘이 스스로 정한 선을 넘은 순간입니다. 그 선을 넘으면서 세상은 다시 전쟁의 냄새를 맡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이스라엘은 휴전의 약속을 깨고 다시 미사일을 쏘았을까요? 오늘은 지금 이 순간 가자지구에서 일어나고 있는 휴전 붕괴 현장을 팩트로 추적합니다. 시월 십구일 새벽 두 시 사십 분 가자 북부 자발리아 지역에서 첫 폭발음이 울렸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말했습니다. 우리가 잠에서 깬 건 천둥이 아니라 미사일 소리였습니다. 이스라엘 공군은 하마스가 휴전 합의를 깨고 이스라엘군을 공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직후 드론 여섯 대와 전투기 네 대가 동시에 출격했습니다. 공습은 약 사십 분간 이어졌고 그 결과 열두 채의 건물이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하마스는 즉각 반박했습니다. 우리는 휴전을 지키고 있다. 이번 공격은 명백한 도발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공습이 끝난 지 한 시간 후 모든 인도주의 지원을 즉각 중단한다는 성명을 냈습니다. 그건 전쟁보다 더 잔인한 결정이었습니다. 현재 가자지구 인구는 약 이백삼십만 명, 그중 절반이 난민 신분입니다. 식량, 의약품, 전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외부 지원에 의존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지원 트럭 통과를 전면 중단했습니다. 통로는 단 하나, 라파 검문소. 그 문이 닫히면 산소통이 멈추고 병원은 전기가 끊기며 아이들의 인큐베이터가 멈춥니다. 에이피통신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단순한 제재가 아니다. 가자지구 전체의 생존 체계를 멈추게 하는 명령이다. 이건 단순한 군사 대응이 아닙니다. 전선이 아닌 생명선이 끊긴 사건입니다. 불과 일주일 전 미국과 카타르의 중재로 체결된 가자 휴전협정. 그 협정에는 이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쌍방은 일체의 군사적 공격을 중단하며 구호물자의 자유로운 통과를 보장한다. 하지만 지금 두 조항은 모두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은 말합니다. 하마스가 먼저 공격했다. 하마스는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먼저 포문을 열었다. 그리고 세계는 그 둘 중 누가 거짓을 말하는지 모른 채 다시 폭발음을 듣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 여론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방어적 조치라 주장하지만 국내 언론은 휴전 붕괴의 불씨라 경고했습니다. 한 이스라엘 전직 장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마스를 제압할 수는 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얻는 건 국제 고립이다. 예루살렘에선 일부 시민들이 지원 중단은 범죄라며 항의 시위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총리는 강경했습니다. 국민의 안전이 최우선이다. 그 어떤 외압에도 굴하지 않겠다. 이 말 뒤에는 사실상 전면 재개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은 긴급 성명을 냈습니다. 민간인에 대한 공격은 절대 정당화될 수 없다. 즉각적인 휴전 복원이 필요하다. 미국 국무부는 상황을 면밀히 검토 중이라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없었습니다. 유럽연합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인도주의 지원 중단은 국제법 위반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답했습니다. 우리는 자국의 안전을 지키고 있다. 국제법보다 생존이 먼저다. 그 말은 단호했고 그 단호함은 동시에 두려웠습니다. 하마스는 이번 사태를 이스라엘의 실수로 규정했습니다. 그들은 휴전이 깨지면 오히려 자신들이 정치적 주도권을 얻는다고 봅니다. 하마스 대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전쟁을 원한다. 우리는 인내로 맞설 것이다. 하지만 이 말은 이중적입니다. 하마스가 이불로 소규모 공격으로 이스라엘의 반응을 유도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즉, 휴전을 깨트린 건 누구인지가 아니라 누가 깨지길 원했는가가 문제인 겁니다. 지금 가자지구에는 전기가 없습니다. 통신은 차단됐고 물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병원엔 수혈용 피가 바닥났고 의약품은 삼 일치도 남지 않았습니다. 유엔 구호요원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아이들이 먹는 건 빵이 아니라 먼지입니다. 가자는 지금 지도 위에 있지만 현실에선 사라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이 사태의 본질은 폭격이 아니라 정치 실종입니다. 휴전은 당시 정치가 전쟁보다 잠시 쉬는 시간이었을 뿐입니다. 지금 그 시간은 끝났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를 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하마스는 이스라엘을 점령자라 부릅니다. 대화의 테이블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겁니다. 결국 전쟁의 말의 부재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공습이 시작되자마자 레바논 남부의 헤즈볼라가 성명을 냈습니다. 형제 하마스가 공격받는다면 우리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런 외무성은 이스라엘을 점령자이자 살인자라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시리아 국경 지역에서도 무력 충돌이 감지됐습니다. 즉 이번 사태가 단순한 국지전이 아닌 지역 전체로 번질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이스라엘 내부에서는 이번 공습이 하마스뿐 아니라 휴전협정 그 자체를 시험하려는 의도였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즉 우리가 원하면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시그널을 보낸 것이죠. 그건 하마스뿐 아니라 국제사회 전체를 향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안보는 이스라엘이 지킨다. 그 어떤 중재자도 대신할 수 없다. 이 말은 강했고 동시에 외로웠습니다. 전쟁은 늘 같은 패턴으로 움직입니다. 공습, 보복, 중단, 협상, 재개. 그리고 이번엔 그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전쟁이 사건이 아니라 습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매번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유엔은 자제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각국 정상들은 평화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평화를 지키려 하진 않습니다. 이번에도 같습니다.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저 다음 회의를 기다릴 뿐입니다. 인도적 지원은 전쟁의 반대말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그것은 전쟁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지원이 멈추면 압박이 되고 압박은 협상이 됩니다. 즉 굶주림이 협상의 카드가 된 겁니다. 그 결과 구호는 사라졌고 정치만 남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말합니다. 우리는 공격받았고 방어했다. 하마스는 말합니다. 우리는 침묵했지만 공격당했다. 진실은 어딘가 그 중간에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낀 건 언제나 민간인입니다. 가자지구의 하늘은 오늘도 검게 물들었습니다. 공습이 끝나면 먼지가 남고 휴전이 끝나면 분노가 남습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인간이 만든 가장 오래된 순환의 기록입니다. 휴전이란 단어는 평화를 의미할까요? 아니면 또 다른 폭격을 기다리는 시간일까요? 그 답은 오늘 가자지구의 잿더미 속에서 다시 울린 사이렌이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쟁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댓글로 작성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슈한스푼이었습니다.